도둑이 물건을 훔치는 현장을 목격하면 어지간히 의협심이 강하지 않고서야 맞서기 쉽지 않은데요. 누리꾼으로부터 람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완벽하게 범인을 제압한 유모의 활약이 화제입니다. 미국의 한 가정집 앞에 차가 멈추고 누군가 나타났습니다. 집 앞에 있던 물건을 들고 차로 돌아가는데요. 바로 택배 도둑이었습니다. 그런데 차를 몰던 공범은 택배가 차에 실리자마자 냅다 도주했는데요. 도둑은 그대로 길바닥에 나뒹굽니다. 집에서 누군가 쫓아왔기 때문입니다. 분노하며 뛰쳐나온 주인공은 바로 이 집에서 일하는 유모였는데요. 신고 있던 슬리퍼를 탁탁 벗어버리고 맨발로 뛰어가 차에 타지 못한 범인을 제압했습니다. 집 앞까지 끌려온 용의자는 다시 한번 도망가려 했지만 유모의 강력한 제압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경찰에 넘겨진 용의자는 2010년 이후 20번 넘게 체포된 상습범이었는데요. 집주인은 그녀가 정말 자랑스럽다며 추켜세웠고 누리꾼들은 람보처럼 용감한 유모라는 뜻으로 람보 내니라는 별명을 붙여줬습니다.